안녕하십니까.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빠꾼입니다. <laughs> 아, 예.
네, 오늘 재대결하는 날이죠. <laughs>
<laughs> 아, 댓글을 보니까 제가 초보자인데 아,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이 더 많으시더라고요.
네.
아유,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니, 처음부터 대결이 말이 안 됐어요. 제가 뭐 물론 이제 인정할게요. 패배는. 그 진 건 인정하는데 말이 안 되는 대결이었죠. 그죠? 아유, 네.
아, 그쵸. 저희 다마마님이 훨씬 잘하시고, 예.
아니 근데 예, 네, 네. 근데 뭐 우리 또 빠꾸니 또 그렇게 잘했다고, 아니 제가 봐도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뿌듯합니다. 네.
예, 세, 세상에는 다양한 취향이 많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simple is best가 좋지 않을까.
<laughs>
예, 합식도 좋지만 이제 단순함에서 나오는 그 아름다움, 그게 좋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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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그럼 오늘은 도전자인 다마마님 먼저 하시나요?
음. 네, 그렇게 했습니다. 패자가 먼저 해야겠죠? 하지만 저는요, 또 합식할 겁니다.
<laughs> 또 합식하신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 식물의 종류도 다르고 서로 취향에 맞춰서 하기로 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그럼 이제 한번 꽃부터 골로 가보시죠.
가죠.
다마님 먼저. <laughs>
가죠. <laughs> 나는 이 꼭 모양을 맞춰갖고 꼭 한번 심어보고 싶은 이 디스파를 심겠어.
네, 다마마님은 디스파, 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주셔야죠, 기울여서.
디스파. 디스파.
네, 디스파를 이제 선택을 하셨습니다.
디스파. 네.
화분 고르러 가시죠.
네. 가죠. 디스파 생긴 모양이요, 이렇게 늘어지는 거여서 거기에 맞는, 수형에 맞는 화분을 제가 골라볼게요. 어떻게 좀 이번에는 잘해서 뭐 아들 이겨서 뭐 하겠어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기 좋으신 걸로, 보기 좋으신 걸 저는 요거 엠분, 엠분 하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네, 다마마님 화분 고르셨습니다.
네, 비싸.
자, 이제 제가 식물을 고레, 고를 차례입니다.
네, 챔피언 빠꾼.
전 <laughs> 겨우 한번 그냥 좋게 봐주셔서 그렇게 했는데, 제가 고를 식물은요, 조그마한 애들이에요. 제 취향은 조그맣고 이게 아기자기하고 예쁜 걸 좋아해요, 제가. 그리고 약간 검정색, 그러면서 약간 뭐랄까 젤리틱한, 그리고 이렇게 밝은 광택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는 바로 캐츠아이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그만한 거. 예. 이 조그만한 거를 조그만한 그대로 유지하게 심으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제가 화분을 고를 차례죠. 제가, 저는 다육이가 커지는 걸 원치 않아요. 커지지 않기를 원하면은 조그만한 화분에다 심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조그만한 화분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캐츠아이가 굉장히 둥글기 때문에 화분을 좀 직사각형에 좀 약간 컴팩트한 걸로 고르려고 해요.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고민 중이에요, 저는 이 둘 중에 하나를. 그런데 아예 커지질 않길 바라기 때문에 아예 조그마한 화분에다 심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분, 예, 조그마한 걸로 할게요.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요, 어, 이 디스파를 갖고 오면서 요 수형이 좀, 좀 이상하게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가지로 뻗어나간 게 있어서, 아, 이거를 이렇게 합식을 하면 어떨까 하고 제가 이거 골라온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어, 흙은요, 저는 소생토를 쓸 겁니다. 왜냐하면 그, 저, 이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영양이 많이 필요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소생토를 이용해서 어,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우리 이게 낮기 때문에요. 이탈리아 볼로 하게 되면 높아서 그냥 마사를 쓰고요. 밑에 이렇게 해서 저 한 켜 정도 이렇게, 어, 준비를 해 놓습니다. 준비를 해 놓은 다음에요. 이제 음,
이거 흙 채울 때 얼마나 채워요?
어, 아, 삼분의 일 정도 이 뿌리 상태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요. 제가 요거는 삼분의 일 정도를 채워준 후에 흙을 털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아주 생긴 게, 그러니까 화, 화분 바깥으로 늘어져 나오는 그런 모습을 띄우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지금 제 목표가 그렇습니다. 이 디스파는 좀 한 달간 계속 꽃이 폈다 졌다 해요. 그래서 아주 요즘 요 시기에 아주 매력적인 그런 다육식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지가 뻗어나갔어요. 굉장히 오래된 건가 봐요, 얘는. 이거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조그만 화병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하나를 꽂아도 예쁜데 이런 수형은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 매장에 오시는 분들 구경하시라고 데리고 온 애고요. 어, 여러분들 항상 뭐 없으시면 할 수 없겠지만 있으시다면 이렇게 예방 차원에서 균제 충제는 기본적으로 항상 쳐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집에 뭐 상비약 하나씩 다들 갖고 계실 테니까 네, 아무 약이나 하셔도 돼요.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고요.
네.
네네네. 이렇게 해서 저는, 어, 이 아이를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지금, 요런 식으로 지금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요, 그 얘가 이 정도에서 이렇게 늘어 뒤로 나가도 돼요. 얘는 얘는 뿌리가 뒤로 나가도 되기 때문에 다, 다행히 얘가 뿌리가 그렇게 굵지가 않네요. 특성상 만약에 구, 저기 뭐 그 하월시아처럼 뿌리가 굵은 아이들 같으면 이렇게는 또 안 되거든요. 자, 이쪽 거 마저 반대편 쪽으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원했던 게 이거야. 어우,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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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어우, 다 심기도 전에 예뻐요. 어우, 그냥, 그냥 닭살 확 돋았어. 소름 돋아가지고 좋아서. 아우, 세상에. 아우, 세상에 예뻐라.
참 다육이 좋아하셔.
음, 예뻐 예뻐. 내가 오늘도 그 농장에 아, 아침에 갔다 왔잖아.
네네.
그래서 농장에서 그 사장님이 이제 보드를 잘 타셨나봐.
근데 이제, 음, 우리가 한참 니들 어렸을 때는 막 겨울이면 스키장 가서 살다시피 하고 막 그랬잖아.
그쵸.
응, 응. 근데 그분이 이제 바쁘셔갖고 못한대. 그래서 엄마가 그랬어. 아, 나는 뭐에 미치면 꽂히면 그런데 지금은 다육이에 꽂힌 게 너무 다행이라고. 옛날에는 돈만 썼잖아, 우리가. 그지?
그쵸.
스키장을 가든 뭐 딴 운동을 하든 엄마 취미가 그러면 돈만 썼는데 이거는 좋아하는 거를 즐기면서 돈도 벌잖아.
<laughs> 그쵸.
<laughs> 그래,
또 이제 매니아분들 중에서 잘하시는 분들은 또 예쁘게 또 키우셔가지고 또 팔기도 하시고 부수입도 올리고 그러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래갖고 엄마가 그 사장님한테 그런 농담을 했다니까. 아우, 나 이번에는 다육이한테 꽂혀가지고 그렇다고. 그전에는 돈만 썼는데 이제는 돈 번다고 내가 그런 소리를 했어. 아유, 나이가 먹으니까 있잖아. 주절주절 막 그냥 막 얘기를 잘해. 음, 네가 화면상 예뻐 보이지 않니? 네 눈에는 이게 안 예쁘니?
저는 최대한 잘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 의견이 들어가면은 또 이제 구독자님들 선택에 또 <laughs> 이것도 투표할 거거든요, 댓글로.
아, 그것만 해요? 안 돼요? 음. 아유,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저번에도 진짜 놀랍게 압도적으로 빠꾼이 이겼어요.
아유, 나는 진짜, 아, 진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고객님께서 빠꾼 손을 들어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네.
음, 아니, 그게 좋아요, 엄마도. 아들이 잘했다 그러면 좋죠. 제가 무슨 빠꾼 이겨서 뭐 하겠어요? <laughs> 사실적으로. <laughs> 아, 빠꾼 들으면 기분 나쁘길래. 기분 나쁠까? 안 나쁠까? 아, 나는 몰라. 난 저도 좋고, 이게도 좋고, 나는 내가 이거를 이렇게 했다는 게 좋아. 이거를 내가. 내가, 내가 이렇게 해서 갖고 싶었거든. 왜냐면 이렇게 두 개 붙여진 모양의, 어, 음, 물건은 없어, 디스파가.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을 갖고 싶었어. 근데 나중에 이게 또 한 칸 더 분지, 분할하면, 분지한다 그래야 되나? 분할하면은 더 이제 또 더 밑으로 내려갈 거 아니야. 이렇게 늘어지게. 음, 내가 원하는 게 그거야.
음, 아, 의도하시는 게 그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늘어지게. 이렇게 늘어지게.
음,
이쪽도 이렇게 늘어지고, 저쪽도 늘어지고. 내가 의도하는 게 그거지. 음.
네, 이렇게 다마마님 지스파 합식은 끝났습니다.
음, 음, 음. 간단합니다. 뭐 합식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두 개 같이 심은 거예요. 저는 이제 요게 앞입니다. 요게. 음. 저는 요렇게 해서 지스파 합식을 약간 분재 느낌으로 심어봤습니다. 지스파가 예쁜가요? 제가 예쁜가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제 빠꾼의 차례입니다. 예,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어떤 거냐면요, 식물을 크게 키우지 않는 거예요. 독일 샴페인 엄청 예쁘죠. 딱 이 크기에 맞는 화분을 써가지고 이 상태로 여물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드는 게 저의 목적이에요. 저는 이렇게 컴팩트한 걸 좋아합니다. 다육이의 장점이 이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예. 그렇기 때문에 캐치아이도 이런 스타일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아시겠지만 캐치아이 굉장히 작죠. 캐치아이를 조심해서 뽑으셔야 됩니다. 이거 조심해서 뽑지 않으면 잎장이 엄청 상해요.
예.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예. 예, 여기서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찝히기도 하네요. 예, 크고 있어가지고. 이게 크는 흙이라서 그래요. 예. 그래서 저는 키우지 않기 위해서, 저희 어머니께서는 디스파를 소생토에 키우기 위해서 소생토로 심으셨지만, 저는 이제 건달토로 달구기 위해서 그 상태 그대로, 이 크기 그대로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저는 건달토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피, 이렇게 흙을 다 털어주시고 조심해서 뿌리가 아예 안 상하게 털어주신 이후에 예방 차원에서 이제 충제, 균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심히. 이게 친환경이라서 손에 닿아, 닿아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조심해야죠. 예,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장갑 끼세요.
장갑 끼셔요. <laughs>
근데 좀 손에 닿아도 돼요, 이 친구는. 예.
아예 아니야. 고객님들 중에서 손 따갑다 그러시는 분 있어서 그 내가, 예, 저희는 그냥, 저희는 그냥 흙 만지는 사람들이라서 괜찮은데, 예.
아, 예민하신 분들은 무조건 장갑. 그러니까 라텍스 장갑 많으니까. 예, 저희는 엄청 이것만 하기 때문에 <laughs> 저희는 괜찮아요.
<laughs> 예, 근데 이제,
예, 살짝 내려놓고. 예.
근데 고객님들께서는 장갑 끼고 하세요. <laughs> 일회용 장갑 집에 다 있으시잖아.
예. 자, 깔망. 솔직히 이렇게 작은 화분에는 솔직히 배수층을 이 중마로 하기가 조금 그래요. 예, 중마로 하기 하기 그렇지만 지금 중마밖에 없기 때문에 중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마로,
원래 그럼 뭐로 해요?
소마로 하죠. 소립마사.
아, 소림마사로?
예, 소립마사로도 배수층을 깔기도 해요.
음,
아니면 이제 소립휴가토도 괜찮죠. 좀 더 가볍고 컴팩트하기 때문에. 그래서 배수층을 되게 얇게만 깔 거예요. 너무 흙이 없기 때문에 이게 화분이 너무 작아서 아주 얇게만 깔 거예요. 예.
물만 빠져나갈 수 있게.
예, 그 물만 빠져나갈 수 있게 아주 얇게만 한 층 정도, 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안 되게 한 오 밀리미터 정도로만 이렇게 배수층 깔고, 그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건달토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건달토를 조심히 한번 모양을 잡아주긴 해야 되죠. 딱 이 상태로 이 정면 모양 그대로 해가지고 딱 이 크기 딱 이대로, 이대로만 키울 거예요. 예, 이대로만 키울 거기 때문에 흙을 먼저 채워주고, 저희는, 저는 도구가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작아서 화분이 이거를 핀셋을 이용해 가지고 이 핀셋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핀셋 뒷부분. 이 칼이 아니거든요. 이, 이런 용도로 쓰는 거예요, 이것도. 예. 이렇게 해가지고 모양을 잡아줍니다. 딱, 아니야, 조금 더 흙을 조금 더 채워야겠다. 제가 좀 미숙해가지고 아직 그 감각이 좀 부족해요. 이게 위치나 이런 거 잡는 게 부족해가지고, 예, 감이 좀 약간 부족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채워준 다음에 다, 저는 이 식물 없는 상태에서 좀 다져줄게요.
감이 약간 없죠.
어차피 이게 화분이 작기 때문에 딱 이 정도, 예, 이 정도로 됐고, 이 정도로 됐고, 조심해서 해야죠. 조심해서 흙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 왜, 왜?
<laughs> 아유, 너무 작아가지고 손이 크신데 보는 사람이 다 불안하네요.
어, 아니, 저, 저도 이렇게 조그만한 식물을 진짜 오랜만에 심어봐요. 저도. 저도 장난삼아 이렇게 흙장난하듯이 몇 개 심어본 적이 있어요. 저희 뭐, 뭐 칠 센티미터 화분인가?
네.
훌분인가? 거기다 심어봤었고, 심어봤었는데, 확실히 어렵더라고요. 조그만한 건. 제 손이 커서, 아니, 덩치가 크고, 손은 작은 편인데, 손가락이 두껍다 보니까 조금 힘들어요. 예. 그래서 얘가, 예.
음, 섬세하지가 못하죠. <laughs> 어, 안 흔들리네.
예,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 흔들리면 되는 거예요.
잘 심었네. 아.
안 흔들리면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
<laughs>
근데 아, 이거 뽁뽁이가 있어야 되는데 에어브러쉬를, <laughs> 이게 흙이 사이에 있으면 원래 에어브러쉬를 이렇게 다 치워줘야 되는데 제가 에어브러쉬를 못 준비했어요.
아, 예. 아.
조금 있다가 마무리할 때 에어브러쉬로, 아이고 아이고, 저희 어머니께서 좀 던져주시네. 에어브러쉬로, 예, 이렇게 하면은 털어지거든요.
우당탕탕 하고 있고 뭐 아주 우당탕탕.
<laughs> 우당탕탕 하고 있어 지금. 아, 환장하겠네.
어때? 처음부터, 처음보다 더 당황하는 것 같아요.
아, 아, 너무 조금 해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작더라고요.
<laughs> 아, 생각이랑 좀 달라요?
그리고 예, 원래 그리고 이것도 이거 마감토도 원래 소림마사로 하면 저희 너무 작잖아요 이게.
그쵸, 그쵸. 예, 좀 작은 편이지.
그래가지고 저는 손으로 <laughs> 잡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아, 네네네네.
예, 손으로.
찬찬히 한번 해봐요.
예, 이거 무슨 <laughs> 공예하는 것 같네. 무슨 비즈 같은 거 심듯이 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주먹구구식으로 하고 있는데 창피하네.
에, 뭐, 근데 정답이 어딨어요.
<laughs> 어, 예, 원래 하는 방법에, 예, 정답은 없고 예쁘게만 심으면 돼요.
그냥 뭐 편한 대로 하면 되죠. 예.
예, 예.
자기 눈에 예쁜 게 제일 예쁜 거예요. 제가 고객님들이 저한테도 한 번씩 골라달라 그러시는데 저는 항상 그렇거든요. 우리 고객님 눈에 예쁘신 게 제일 예쁘신 거라고. 여기서 보이실 때 제일 예쁘신 거 가져가시라고.
예, 저희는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건강한 걸 추천드려요. 솔직히 가서 안 죽는 거.
예, 그쵸. 예, 가서 안 죽어야죠.
왜냐면 예쁘게 키우시는 거는 그 눈의 취향이 너무 다르시기 때문에 고객님들마다 그 고객님들은 자기 취향에 맞추시고 이게 건강하냐 안 건강하냐를 물어보시면은 저희가 뽑아서라도 확인해 드리니까 그렇게 문의를 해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조심스럽게 흔들리지 않고 이제 흙들을 조금, 아, 고질병이 도졌네. <laughs> 마살 너무 많이 해. <laughs> 어, 이게 이제 잡먼지를 에어브러쉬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은 이게, 이게 물방울이 맺히거나 이러면 또 입장이 상할 수 있거든요.
아니, 나는 보기 좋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에어브러쉬로 그때는 없애드린, 없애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예, 괜찮네요. 이제 괜찮고, 자, 분갈이 끝냈습니다. 이제 이게 화분에 남아있는 먼지도 좀 털어주시고, 예, 예, 가만히.
예, 잘 가만히 세우고 보세요. 자, 잘 보여드릴게요. 예, 캐치아이 분갈이 우리 빠꾼 여기까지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분갈이 끝났습니다.
자, 다마마님께서는 디스파를 모둠으로 이렇게 합식해서 심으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빠꾸는 이 이름 뭐였죠?
이거 캐츠아이입니다.
네, 캐츠아이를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손바닥 위에 한번 올려볼래요?
캐츠아이.
화분까지 잘 보이게.
손바닥에 이렇게 딱 손바닥 크기예요. 예.
<laughs> 이렇게 등치랑 안 어울리게 이렇게 깜찍하게 네, 심어봤습니다.
<laughs> 음.
자, 여러분은 어느 분한테 표를 주실지 또 투표해 주시면은 또 이렇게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보니까 화분을 굉장히 비싼 거 쓰셨네요. <laughs> 너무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니 한 일곱 배, 여덟 배 차이 나지 않아요?
아,
화분값만.
열 배요.
<laughs> 열 배. 아,
아, 예,
<laughs>
야.
엠분은 또 워낙 유명하니까 또 다
예,
네, 네,
아시죠.
아,
예.
네.
메이저 화분을 갖고 오셨어. <laughs> 나 지금 봤네.
아, 정말.
<laughs> 딴 짓 하다가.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대결 우리 다마마님 복수전은
<laughs>
네.
이렇게 끝났고요. 여러분 또 투표 결과에 따라서 이제 복수전 이 차가 될지 아니면 우리 빠꾼이 또 이제 도전자가 될지가 결정되겠습니다. <laughs> 예, 모자 대결 이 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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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려요. <laughs>
아이고, 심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구만. 그것도 찍어? <laughs>